오바댜 일 장 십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네가 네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네가 멀리 섰던 날 곧 이방인이 그의 재물을 빼앗아가며 외국인이 그의 성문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하여 제비 뽑던 날에 너도 그들 중 한 사람 같았느니라. 네가 형제의 날 곧 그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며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그 고난의 날에 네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며 내 백성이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성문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고난을 방관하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재물에 손을 대지 않을 것이며 네 거리에 서서 그 도망하는 자를 막지 않을 것이며 고난의 날에 그 남은 자를 원수에게 넘기지 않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 같이 만국인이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그들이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을 불사를 것인즉 에서 족속에 남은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라. 그들이 네겝과 에서의 산과 평지와 블레셋을 얻을 것이요 또 그들이 에브라임의 들과 사마리아의 들을 얻을 것이며 베냐민은 길르앗을 얻을 것이며 사로잡혔던 이스라엘의 많은 자손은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이 땅을 사르밧까지 얻을 것이며 예루살렘에서 사로잡혔던 자들 곧 스바랏에 있는 자들은 네겝의 성읍들을 얻을 것이니라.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참 교육의 힘이라는 게 무서운 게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묵상을 하며 준비를 하다 보니까 기억나는 한 가지의 표현이 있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만고불변의 진리라는 표현입니다. 사실 뭐 이 말을 제가 고등학교 졸업한 후에는 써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참 고등학교 때 이 아마 한자 수업 때, 그리고 한글 수업 때 아, 들었던 그런 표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갑자기 생각이 났습니다. 만고불변의 진리. 아주 오랜 세월 동안 바뀌지 않는, 아, 바뀌지 않는 truth, 아, 진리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뭐냐? 아, 오늘 말씀을 보니까 다름이 아니라 아, 이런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심는 대로 거둔다라는 말 말입니다. 심는 대로 거둔다.
아, 너희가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 갚을 것이다. 십오 절 말씀이죠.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아, 도대체 뭘 했기에 그러시느냐? 우리가 에돔이라는 나라를 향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 아, 오바댜를 통한 묵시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도대체 에돔이 뭘 했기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까? 심는 대로 거둔다라고 하실까? 물론 어제 나누었듯이 이 에돔이라는 나라와 이스라엘이 항상 대립관계에 있었습니다. 그 대립관계 속에서 에돔이 자신의 힘과 능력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물론 그것도 그렇지만은 오늘 말씀은 그것만이 아니라 한 가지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일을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바로 십육 절 말씀에 나옵니다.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 같이 만국인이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자, 이 표현이 조금, 아, 조금 의아합니다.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걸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의 의도가, 의미가 뭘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간단하게 표현하자면 이겁니다. 아, 너희가 내 성산, 성산이라는 것은 시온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마셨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 역사적으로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은 아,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당한 것을 의미합니다. 남유다가 바벨론에 멸망당했을 때 에돔이 그것을 안타까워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보면은 형제의 나라지 않습니까? 야곱과 그리고 에서라는 이 형제 가운데 아, 나왔던 두 나라가 이스라엘과 그리고 에돔이라는 나라였는데 이스라엘이 멸망한, 남유다가 멸망한 것을 보면서도 슬퍼하거나 애통해한 것이 아니라 기뻐한 거예요. 오히려 좋아했습니다. 경쟁 관계에 있는 뭐 형제가 다 관계가 좋은 것은 아니잖아요. 어쩌면은 가장 경쟁이 심한 게 형제 사이인데, 아, 그도 그럴 것이 이 에서와 그리고 야곱이 태어날 때 야곱이 어떻게 합니까? 형 에서의 발꿈치를 잡고 나오잖아요. 그리고 형을 속이잖아요. 장자권을 뺏지 않습니까? 섭섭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섭섭함과 교만함이 섞여서 어떤 결과를 가지고 오느냐. 남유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이 멸망했을 때 그것을 오히려 기뻐했던 겁니다. 내 성산에서 마신 것처럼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그 무너진 성전을 보면서 축배를 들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만국인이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이 말씀은 뭐냐? 너만 기뻐하는 게 아니다. 결국엔 너의 멸망을 인해서도 만국이 기뻐할 거다 라고 하신 거예요. 남유다가 망한 것을 보면서 애통하지 않았던 그 에돔에게 어느 나라도 어느 나라도 긍휼을 베풀지 않고 또한 그들을 위해서 슬퍼하지 않았습니다. 심는 대로 거뒀던 거예요. 실제로 이 에돔이라는 나라는 남유다가 멸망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동일하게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의해서 멸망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지금까지 흔적도 없이 그 나라가 사라졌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이스라엘은 재건이 되었죠. 그러나 에돔이라는 나라는 여전히 없습니다. 그리고 이 에돔이라는 나라, 참 안타까운 것은 나라는 없어졌는데 이스라엘과의 관계 속에서 계속해서 적대적인, 계속해서 악의 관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신약에 가면은 헤롯이라는 사람이 나오죠. 이 헤롯 왕이 예수님이 태어난다라는 소식을 듣고는 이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모든 남자 아기를 죽입니다. 근데 그 헤롯이 누구냐? 성경에 보면은 이두메 사람 헤롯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이두메가 바로 에돔입니다. 예수님의 시대까지, 예수님의 시대까지 그 관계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모습을 기뻐하시겠습니까? 아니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역사하십니다. 오히려 십칠 절 말씀서부터 보니까 여호와께 속할 나라, 하나님이 회복시키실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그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는 나라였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그 백성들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기에 우리는 우리가 속해야 할 곳이 어딘지를 알고 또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며 혹시라도 우리 가운데는 에돔과 같은 마음과 그 모습이 있지 않는지 살펴봐야 하리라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Beatitude라고 하죠. 팔복을 이야기하시면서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다 라고 하셨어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애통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남의 어려움과 아픔을 보면서 즐거워할 것이 아니라 에돔과 같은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마음, 그 긍휼한 마음, 사랑의 마음으로서 애통할 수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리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애통의 마음을 주시어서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또한 중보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교만치 않도록 하시고 오히려 주님의 뜻을 쫓아서 하나님 안에서 참 주님의 마음으로서 서로를 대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올 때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아, 십일월 또 이렇게 시작을 하고 분주하게 오늘 하루가 하루를 살아갑니다. 여러분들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이 되어주시고 또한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지혜가 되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